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부동산입니다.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원주의 대장아파트인 포스코 더샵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임대 매물입니다. 실평수 십사 점 오 평으로 임차인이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넓은 매물입니다. 보증금은 오천만 원, 월임대료는 이백육십만 원입니다. 인근으로 상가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없는 단독 상권인 매물입니다. 포스코 더샵 일 단지는 구백팔십삼 세대의 많은 세대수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 어떠한 업종이 들어오든 메리트가 있는 상가입니다. 아파트 단지 내 손님뿐만 아니라 바로 앞 중앙공원과 한지공원의 유동인구까지 흡수하는 상권입니다.